안검연축에 좋은 자기 양육, 자기 양육이라고도 표현하시고, 우리가 마음 안에 50조의 세포들이 하나의 정원이라고 비유하면 자기가 정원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자연에 있는 정원도 누가 정원사가 되느냐에 따라서 결실이 다릅니다. 어떤 농부가 이 곡식을 심었냐, 가꾸냐에 따라서 결실이 다릅니다. 물론 자연이 주는 혜택, 뭐 태양도 있고 물도 있고 땅도 있고 자연이 주는 혜택이 있지만 결국은 그 땅을 누가 가꾸느냐, 누가 씨앗을 심고 누가 가꾸고 누가 어떤 게 결실을 받도록 양육했느냐, 어떻게 심고 키워내고 길러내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양육자 입장에서 항상 좋은 것을 줘야 됩니다. 내가 사과나무를 심었는데 거기다가 비료가 되고 좋은 걸 줘야지, 거기다 쓰레기를 막 뿌려버린다든가 독소를 막 뿌려버린다든가 막 성질 난다고 본능대로 그냥 막 욱해버린다든가 화난다고 막 화를 막 질러댄다든가 그러면 사과나무가 제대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좋은 거 비료도 주고 보호도 해주고 비가 오면 가려주기도 하고 강한 햇빛이 쬐면 좀 이렇게 강한 햇빛도 보호를 해주고, 그래서 농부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농사를 잘 짓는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의 농사, 자기 안에 있는 50조의 세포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게, 오늘도 행복하게, 질병에 걸리지 않게끔, 아프지 않게 그 농사를 짓는 정원사의 마음으로 내 아내가 근데 정원에는 항상 잡초도 있고 나쁜 것도 항상 같이 자랍니다. 그래서 잡초를 계속 잘라줘야 됩니다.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 태만한 생각, 그 다음에 의식과 의도 없이 인식하지 않고 그냥 마구 생겨나는 본능적인 감정, 그런 것들을 생겨나게 되면 빨리 없애야 되고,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잡초가 나도 감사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생겨도 감사하고, 뭔가 화가 치밀고 뭔가 짜증이 나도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면 그런 것들이 저절로, 잡초는 햇빛이 비치고 좋은 것이 비치면 나쁜 것들은 저절로 없어집니다. 나쁜 걸 없애려고 노력하기보다 좋은 것을 키우면 나쁜 것은 저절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좋은 걸 선택하게 되면 나쁜 거와 좋은 것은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음과 양은, 양을 선택하면 음은 가라앉습니다. 가만히 두면 나쁜 것은 자꾸 더 빨리 자랍니다.
그래서 마음의 정원사라는 생각으로 자기 마음을, 그 육체를 건강하게 튼튼하게 하게 되면 안검연축으로 불편한 것도 많이 좋아집니다.